저희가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다. 재판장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재판장님께서는 검사들이 나갈 때 먼저 나가게 해주십니다. 마치 우리 국민들이 검사들에게 위해를 가하는 잠재적인 범죄자라고 인식하거나 오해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지시를 계속해서 해주셨습니다. 그것도 물론 소송지휘의 범위 내에서 소송지휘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받아들였습니다. 그, 그 과정에서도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받는 인권 침해나 저희가 받는 절차적 기본권에 대한 침해는 침해에 대해서도 고려해달라고 사실은 좋게 말씀드리고 저희도 권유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심해지게 이르러서는 이제, 이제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이 변호인들을 고발하질 않나. 법정 내에서 일어난 일을 법관이나 법원이 나서서 수사기관에게 의뢰를 하지 않나. 이제는 물리적으로 오늘 아침과 같은 폭행에 가까운, 폭행에 해당하는 이런, 이런 인권 침해를 넘어서 기본적인 권리조차도 인격권까지도 말살하는 것, 이런 것들을 법원이 주도하는 것에 대해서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